샤오미 전기 주전자 이는 주방에서의 필수 아이템으로 빠르고 간편한 물끓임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스테인리스 내부 구조로 위생적이고 세척이 용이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일 점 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혼자 사용할 때는 물론 손님이 올 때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은 안전성을 높여주며 소음이 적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디자인에 만족하며 특히 빠른 물끓임 속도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화사한 화이트 색상은 주방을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주며 주기적인 관리로 항상 새것 같은 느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샤오미 전기 주전자 이로 편리하고 안전한 주방 생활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